우리가 구름아 여기 좀 갖다 놓고 구름이 옷도 여기 좀 꺼내놓고 이거 있잖아 이렇게 다 내버려 놓고 장난감 좀 챙기고. 구름이 인형 뭐 또 하나 가져가야 될 거 있나?
이거 가져가야 되고 저 토끼.
토끼.
토끼하고 원숭이하고.
이거? 토끼 가져가자. 이것도 가져가자. 좋아요? 이거 가져가? 응?
이거 엄청 좋아하거든.
그러면 이것도 가져가자. 놀러 가자. 옷이랑 여기 다 넣었어. 인형도. 이거 구름이 거야 다. 그래서 다 점검 완료다. 구름아. 구름아. 구름아, 일로 가보자. 신이 나, 신이 나. 옳지. 옳지, 앉아. 옳지. 그러면 여기서 조금만 놀자. 조금만 놀자. 뛰어다녀. 와.
구름아, 구름아 여기. 구름아 이거 봐봐. 구름아. 구름이 어디 가고 있어? 시장에 오니까 좋지. 구름아, 구름아, <laughs> 구름아. 지도 먹고 싶. 조금만 줘볼까? 구름, 자, 조금만 먹어봐. 잘 먹네. 어디 가는 거야, 구름아? 떡 있네. 떡 살 거야, 구름아? 구름아, 맛있는 거 먹자. 시장 좋으면 손. 오, 좋아.
저 고기 가져간다, 저거 봐. 고기 가져간다.
야, <laughs> 야, 야, 조금만 줄게, 구름아. 이거 먹고 싶지, 이거? 그렇지. 왜? 먹고 싶어서? 구름 먹고 싶어서? 응? 먹고 싶어서? 먹고 싶어요? <laughs> 넋 나갔어. 구름 먹고 싶어요? <laughs> 표정 봐봐. 구름이 배고프면은 이거 좀 먹자. 파프리카. 안 먹어? 이런 걸 잘 먹어야 되는데, 파프리카를.
와, 저거 봐봐, 구름아. 멋있지? 와, 저거 봐봐. 와, 멋있다. 뜨거워. 어. 구름아, 천천히 먹어야 돼. 이거 꼭꼭. 꼭꼭 씹어 먹어. 꼭꼭 씹어 먹어.
구름아, 천천히 먹어.
구름아, 천천히 해. 고기가 많으니까 이걸 더 먹으려고 자꾸 그러네.
욕심쟁이. 안 뜨거워.
천천히 먹어, 구름. 아빠와 함께 자는 구름. 구름아, 이거 봐봐. 냄새 맡아봐, 여기. 이거 봐봐.